성전에 앉으셔서 말씀을 전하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을 고소할 구실을 찾기 위해서 간음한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을 앞세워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이 여인을 돌로 쳐 죽여야 된다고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고소할 구실을 찾았던 사람들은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말씀에 그 양심의 깨달음을 갖고 부끄러움을 느껴서 또 자신의 죄를 돌아보면서 나이 든 사람들로부터 한 명씩 다 떠나가고 예수님과 여인 두 사람만 남게 되고, 또 주님은 그 여인을 향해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다시는 가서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은 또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는 죄를 지은 많은 사람들을 용서해 주고 다시는 죄악 가운데 거하지 않는 그런 은혜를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주님의 끊임없는 용서와 사랑의 메시지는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또 예수님께서 친히 때가 되어져서 영광을 받으실, 다시 말하면 십자가에 죽으실 그 날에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초막절의 마지막 큰 구원의 날, 예수님은 일어서셔서 큰 소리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서 와서 마시라. 목마른 자들, 갈급한 자들, 또 인생에 목마르기도 하고 또 삶에 목마르기도 하고 또 풀 수 없는 많은 숙제들과 어려움 속에 신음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주님께서 내게로 와서 마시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에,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라고 주님 친히 받으실, 우리에게 오실 성령을 의미해 주시는, 그래서 목마름과 갈증, 갈급함 속에 있는 심령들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그런 은혜를 얘기해 주시죠. 오늘 본문은 주님께서 계속해서 성전에서 아마도 추측하기로는 초막절에 그 불을 밝혔던 그 불빛 속에서 주님은 귀한 말씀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우리 십이 절의 말씀 같이 한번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십이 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사람들에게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는 사람은 어둠 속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어, 예수님께서 성전 가운데서 계속 말씀하시는데, 우리 팔 장 이 절에 보면 주님이 성전 안에 앉으셔서 말씀한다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주님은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는 사람은 어둠 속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이 세상이 어둠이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세상의 어둠, 그 어둠 속의 빛이라고 이야기하시죠. 우리가 여기서 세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세상은 어둠 가운데 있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창세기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제일 먼저 창조하신 것이 빛입니다. 그것은 세상이 어둠과 혼돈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주님이 빛을, 하나님께서 빛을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빛이 비춰지죠. 어둠 속에 있는 이 세상에 빛을 창조하셨어요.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도 어둠 속에 다니자면 이 세상이 이렇게 어둠으로 가득 차다 그랬는데요. 어둠은 이렇게 잘 보이지 않죠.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썰렁한 조크인데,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 그 뭐 그런 일이 있지도 않았지만 아무튼 있게 되면, 여학생을 만나게 되면 어두운 레스토랑에 가라고, 잘 안 보이게, 이제 뭐 여학생들도 그런 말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남학생을 만나면 어두운 데 가라. 뭐 아무튼 이제 어두우면 잘 안 보여요. 이렇게 어두, 어두우면 에, 뭐, 뭐, 뭐가 묻었는지, 뭐 이렇게 뭐 흠이 있는지 뭐 그런 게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둠은 죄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에, 죄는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실상을 보지 못하게 만들어요. 많은 사람을 혼란 가운데, 많은 사람을 잘못된 길 가운데로 이끌죠. 그래서 어둠은 죽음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마치 죽음이 어둠 속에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 어둠, 세상을 어둠으로 보셨고, 또 반면에 예수님은 당신을 빛이라고 얘기하셨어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 빛이다. 여러분, 어둠은 빛을 이길 수가 없어요. 아무리 짙은, 그리고 아무리 큰 이 어둠이어도 이 조그만 이렇게 빛을 어둠이 쫓아내지 못하고 도리어 그 어둠을 조그만 빛이 쫓아냅니다.
지금은 천국에 계신 우리 김중원 목사님이란 분이 계시는데 인투 사역을 많이 하셨던 우리 청소년들에게 또 귀한 말씀을 전하셨던 목사님인데 그런 비유를 들어주셨어요. 그렇게 상자, 네모난 상자, 이렇게 잘 밀봉되어 있는 상자라 할지라도 그 안에는 어둠이 가득하겠죠. 이렇게 다 빛이 안 들어가게 되니까. 근데 거긴 누군가 바늘만한 구멍을 내더라도 그 자그마한 구멍으로 들어가는 그 빛이 그 상자 안에 있는 어둠을 다 쫓아낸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죄악으로 가득한 그 어둠, 사망과 죽음, 그 심판에 이를 수밖에 없는 그, 그 짙은 어둠이 우리 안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이 마음 안에, 우리 이 영혼 안에, 우리 삶 속에 그 생명의 빛 되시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그 빛이 들어오게 되면 그 어둠, 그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고 그 빛이 그 어둠을 몰아낸다고, 쫓아낸다고 그런 비유를 들어주신 적이 있는데 그렇습니다. 주님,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하시죠. 또 주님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산상수훈 가운데 그런 말을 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주님이 당신을 빛이라고도 말씀하시지만 우리를 향해서도 우리를 향해서 빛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빛이 있을 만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 안에 그런 빛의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빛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우리가 영접하면 그 빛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빛이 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주님, 에, 나를 따르는 사람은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어둠이 죽음을 의미한다면 빛은 생명을 의미하는 거지요. 어둠이 심판을 의미한다면 빛은 구원을 의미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 대해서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 주님은 이 어둠의 세상 가운데 빛이실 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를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이 생명의 빛을 허락해 주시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들려주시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약하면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우리의 삶 속에 어둠이 떠나갑니다. 이렇게 아멘을 기대했는데 너무 놀랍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죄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어둠이 있는데 다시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우리의 삶 속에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이 떠나갑니다. 너무 훌륭하세요. 이게 진짜 신나는 일이죠, 여러분. 근데 어둠이 아무리 짙어도, 죄가 아무리 많아도 그 자그마한 빛이 오면 그 어둠이 물러갈 수밖에 없는 것처럼 내가 아무리 죄를 많이 지고 내가 어둠 속에 이미 깊은 수렁에 빠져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모시면 그 어떤 어둠도 견디지 못하고 떠나간다는 거예요. 생명의 빛이 우리 가운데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어둠이 떠나가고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 새 생명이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것이 구원을 받는 거고 복음이고, 그것이 내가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거죠. 주님은 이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합니다. 근데 그 말씀, 예수님 말씀에 은혜를 받은 사람들도 많이 있겠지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떻게든 예수님을 고소할 구실을 찾았던 바리새파 사람들이 계속 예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려고 하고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예수님 이해되어지지 않는 또는 예수님을 고소할 구실을 찾으려고 얘기합니다. 당신이 당신 자신을 빛이라고 이렇게 증언하니까 자기가 자기를 증언하니 당신의 증언은 참되지 않소, 진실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른 사람이 얘기해야지 그렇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또는 유명한 랍비의 얘기를 인용해야지, 뭐 그런 표현이죠. 근데 주님이 말합니다. 내가 나에 대해서 증언해도 나는 참되다. 왜냐하면 나는 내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고 있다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에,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가장 큰 질문 중에 하나가 그것이 아니겠습니까? 도대체 나는 어디에서 왔는가? 에, 또 나는 그러면 어디로 갈 것인가? 그것이 우리 인생, 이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 인생의 아주 아주 큰 질문 중에 하나죠. 그 어떤 철학자도 사상가도 어떤 성인도 풀지 못한 질문이죠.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습니다. 세상의 철학으로 풀려지지 않죠. 세상의 종교로 풀려지지 않는 질문이죠. 누가 그 자신이 어디에서 왔는지, 그 자신이 어디로 가는지를 알 수 있겠습니까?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아니고서 누가 알 수 있겠어요? 근데 주님 말씀합니다. 내 증언은 참되다. 왜? 나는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어떻게 아십니까? 그분이 창조주시기 때문에 아는 거죠. 그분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의 시작이 언제고 우리의 끝이 어디인지를 아시는 분이시죠.
우리의 시작과 우리의 마지막을 아시는 예수님, 그분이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빛 되신 그 주님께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질문들을 사람들이 하지만 그들은 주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주님의 말씀에 그들은 흥분해서 주님을 잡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잡히지 않으세요. 그 이유를 요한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 절인데요. 우리 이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헌금함 앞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나 아직 예수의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를 잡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주님의 때, 주님의 시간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누구도 예수님을 잡을 수 없었어요. 주님의 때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주님이 십자가에서 영광을 받으시는 거죠. 저와 여러분, 온 인류를 향해서, 우리를 향해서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시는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의 때를 말하죠. 예수님의 때가 아직 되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계속해서 요한복음에 보면 이 때가 많이 나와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도 보면 어, 마리아가 에, 포도주가 떨어졌다 했더니 아직 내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죠. 또 예수님의 동생들이 어, 형님, 어, 형님이 그렇게 하실 거면 큰 데 가서 하십시오. 사람들 많이 모인 곳에, 다시 말하면 초막절 예루살렘에 가서 증거하십시오, 이렇게 얘기하죠. 그때 예수님의 동생들에게 아직 내 때가 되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때에 대한 얘기가 요한복음에 많이 나오는데, 우리도 마찬가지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우리, 우리도 때를 구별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이 어느 때인지, 이 너무, 너무 상상하지도 못했던 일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세계 곳곳 가운데. 지금은 저희가 막 세상이 다 뭐 중국은 너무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말이죠. 우리 그러니까 집회를 할 수 없는 게 뭐 꼭 그 교회만이 아니라 아무튼 집회를 할 수가 없어서 우리 예배를 못 드리세요. 중국에 있는 분들이, 모든 중국 교회들이. 근데 교회만 그런 게 아니라 뭐 절도 그렇고 아무튼 다 모이지 못하게 하는 거야. 개인이 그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게 아주 너무 크죠. 우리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성도 여러분, 우리는 늘 두 가지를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때를 분별할 수 있는 통찰력을 주십시오. 때를 분별할 수 있는 그 분별력을, 통찰력을 주십시오. 그리고 그 때를 분별했으면 그 때에 맞게 살아갈 수 있는, 실천할 수 있는, 적용할 수 있는 실천력을 주십시오. 그것을 늘 구해야 됩니다.
주님이 너희가 때와 징조를 구별해야 된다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되죠. 우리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또 우리 계속 새벽마다 기도하지만 이 신종 코로나 감염 바이러스 이 감염증이 진정되고 또 백신이 빠른 시간 안에 또 개발될 수 있도록, 치료될 수 있도록, 또 어려운 가운데 있는 분들이 하나님 잘 회복될 수 있도록. 그런데 이런 모든 징조들, 그 시드니의 그 엄청난 산불, 지금까지 그런 산불이 없었던 산불 또 구별해야 됩니다. 단순히 그냥 일어나는 일들이 아니라 때를 구별할 수 있는 그런 분별력과 통찰력, 그리고 그것을 깨닫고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실천력을 우리가 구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주님 말합니다. 세상은 어둠 가운데 있지만 내가 세상의 빛이다. 너희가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자에게는 생명의 빛이 얻게 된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을 영접하는 자에게 어둠이 떠나가고 새 생명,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영접하는 자마다 삶의 어둠이 떠나갑니다. 하나님, 우리 지난 시간 과거의 죄악 가운데 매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새 생명, 새 생명의 빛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망과 죽음과 심판에 이르고 멸망에 이르지 않는 빛과 생명과 구원에 이르는 그런 은혜를 내려주시고 때를 분별할 수 있는 통찰력과 또 실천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의뢰하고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어둠 가운데 어둠 가운데 빛을 창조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친히 빛으로 우리에게 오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어떠한 어둠이어도 어떠한 죄악이어도 그 빛 대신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오시면 우리가 새 생명을 얻고 빛 가운데 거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어둠이 떠나가고 사망이 떠나가고 죄악이 떠나가고 죽음과 심판이 떠나가고 생명과 구원과 그 빛 가운데로 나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영접하는 자마다 그 삶의 어둠이 물러가고 주님을 영접하는 자에게 생명의 빛을 허락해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빛 되신 주님을 따라 우리도 이 세상의 빛으로, 우리의 교회가 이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때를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보여주시는 징조를 통해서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통찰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깨달음 그 통찰력으로 실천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적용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온전히 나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귀한 말씀을 들어도 고소할 구실만 찾고 반대하고 의심하고 하나님, 그런 바리새파 사람들처럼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무지한 자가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 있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혼란과 어려움 속에 있는 이 나라 이 민족, 탐욕과 분열과 또 제약과 또 음란함과 우상숭배의 제약에 물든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셔서 겸손히 다시 한번 거룩과 순결로 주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북한의 핵과 미사일의 위협으로부터 한반도를 지켜주실 뿐 아니라 저 북녘 땅에도 복음이, 말씀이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중국에서 발생되어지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진정되게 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이 위협으로부터 지켜지게 하여 주시고 또 백신이 빨리 치료제가 개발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다시 한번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진정되도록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의 사랑을 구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 탐욕과 분열과 다툼과 악독과 거짓과 살인과 우상숭배와 간음과 음란함의 죄 가운데 하나님의 창조질서를 거스리고 자유민주주의를 거스리는 하나님의 헛된 이념들, 문화들, 사상들, 하나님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다시 한번 거룩과 순결로 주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들을 세워 주시옵시고 저 악한 북한의 그곳에도 복음이, 말씀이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여, 중국에서 발생되어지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진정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멈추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되어 하나님의 그 고통 가운데 있는 확진자들이 하나님 치료받을 수 있도록, 치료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우리의 자녀들, 가정들, 하나님 우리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긍휼함과 눈물 가운데 부르짖는 기도마다 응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오셔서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방황하는 우리의 자녀들, 곤란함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우리의 자녀들이 회복되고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늘의 창고를 열어 주시옵소서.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씨지엔티비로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둠 가운데 생명의 빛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 주님을 영접하는 자마다 그 삶의 제약이 어둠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새 생명을, 새로운 삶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빛 되신 주님, 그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신 것 같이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저희들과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보여주시는 시기와 징조를 분별할 수 있는 통찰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깨달음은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실천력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혼란과 다툼과 분열과 우상 숭배의 제약 가운데, 음란한 가운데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스리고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깨뜨리는 이 어두운 세력들이 끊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경외하는, 하나님 경외하는 지도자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거룩과 순결로 주 앞에 바로 서는 주님 이 나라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진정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두려움에 떨고 중국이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치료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환우들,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의 가정, 직장, 기업을 지켜주시고 우리 선교사님들과 함께 하시며 이 시간 씨지엔티비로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들에게도 귀한 은혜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빛 대신 생명의 빛 되신 주님을 향해 나가는 머리 숙인 주의 성도님들 가운데 육체의 질병으로 신음하는 환우들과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얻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